에, 오늘은 에스라 사 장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누가 막으랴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아, 이 스룹바벨의 인솔하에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유다 백성들은 아, 제일 먼저 무엇을 했느냐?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들이 오랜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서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의 삶의 터전도 일궈야 되고요. 또 뭐 집도 지어야 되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도 많지만 그들이 제일 먼저 한 것은 성전 건축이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자, 이 소식을 이제 유다의 대적자들, 곧 북왕국의 멸망 후에 사마리아에 거주한 그러한 이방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에게 나와서 함께 성전을 건축하자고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서 자신들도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그런다. 그런 솔깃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아, 이게 얼핏 보면요, 굉장히 솔깃한 제안입니다. 뭐 같이 성전 건축해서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자. 아, 이건 굉장히 솔깃한 제안이죠. 그런데 여기에 이 사탄의 뭐 놀라운 그러한 그 미혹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들은 종교 혼합주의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믿는 신은 따로 있었어요. 이들이 믿는 신은 따로 있었는데 이들은 하나님도 믿어보자. 이들이, 이들이 믿는 신 버리지 않고 하나님도 믿어보자. 그러면서 이 접근해 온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이들의 제안에 이들이 이제 이것을 받아들이고 여기 같이 성전을 건축하고 같이 제사를 드려, 드린다고 한다면 앞으로 이 유대인들은요, 이들과 함께 어울려야 되고 이들이 믿는 신도 함께 섬겨야 되는 그러한 굉장히 위험한 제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스룹바벨과 그의 족장들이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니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런 지하에 이것을 거절하니까 이들이 이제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을 했어요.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파사제국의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성전 건축을 제재하게 했고, 또 파사왕에게 건축 사역을 매도하고 모함하는 고소장을 올렸습니다. 이 고소 내용은요, 정말 간교했습니다. 자신들은 파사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그러한 충성된 일꾼이라고 그렇게 묘사를 했고, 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파사왕을 무시하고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모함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성전 건축이 다리오 왕 이 년까지 십사 년 동안이나 중단이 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성벽도 다 무너졌거든요. 근데 이 성벽도 무려 일 세기 동안, 일 세기 동안 중단이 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이 사탄 마귀는요, 어, 얼마나 간교한지 몰라요. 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시든지 그것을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하는 일을 못하게 하는 게 사탄 마귀예요. 내가 오늘부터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든 그것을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 헌신하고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결정하면 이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못하게 하려고 계획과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여기에 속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는 것을 중단하게 되면요, 아, 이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나중에 손해가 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러한 그 이 강력한 사탄 마귀의 궤계에 속아서 손을 놓게 돼요. 성전 건축하다가 물론 훼방도 있었습니다만 뭐 그들이 어떻게 최선을 다하면 됐겠죠. 그러나 너무 방해가 집요하니까 그냥 손을 놓아버리고 그냥 자기 집 짓고 터전을 가꾸고 그렇게 살게 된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이게 굉장히 안 좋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이 성전 건축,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것을 이렇게 손 놓고 방관하겠느냐? 너희들 집만 아름답게 꾸미고 너희들의 삶의 터전만 가꾸고 하나님의 성전은 저렇게 폐허가 된 채 방치하고 너희들이 어느 때까지 이렇게 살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크게 책망을 하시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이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서 성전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건축하고, 어, 이 나팔절에 다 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통곡하고 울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그리고 성전 건축을 하긴 했지만 옛날 솔로몬 왕의 그 성전 건축 성전에 비하면 너무 보잘것없는 것 때문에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고 울고, 자기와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바벨론 포로 생활하고 그리고 초라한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에, 그러죠. 아, 여러분, 사탄 마귀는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아, 간교하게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야, 너희들 이 성전 건축하는데 같이 하자. 아, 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이 간교합니까? 여러분, 이러한 사탄 마귀의 이런 이 궤계를 우리들은 늘 알아야 됩니다. 사탄 마귀는 막 뿔 달고 이렇게 뭐 칼 들고 우리들에게 달려오는 게 아니에요. 아주 교묘하게 이게 교회를 위하는 것처럼 또 어, 이 당사자 어떤 신앙인을 위하는 것처럼 그렇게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요, 이 사탄 마귀에게 속아가지고 사탄 마귀의 앞잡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시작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한다 그러면 사탄 마귀는 항상 우리들에게 역사한다. 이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방해가 있다, 훼방이 있다. 아, 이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가 뭐 하나님의 일을 왜 헌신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든 방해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로 사탄 마귀를 물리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코 중단되지 않습니다. 조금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연이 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그만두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그만두는 것은 하나님의 이 계획이 아니에요. 이건 사탄 마귀에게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면 훼방이 있고 방해가 있고 여러 가지 그 궤계가 있어도 그냥 계속하는 것입니다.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 사탄 마귀가 물러가는 것이지. 여러분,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슨 일을 시작했는데 사탄 마귀가 그것을 훼방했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슬그머니 손을 놓았어요. 여러분, 그러면 사탄 마귀가 나중에 이거 무슨 계획을 하고 일을 하려고 하면 또 훼방합니다. 또 그것을 계속해서 훼방하고 반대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일을 할 때 사탄 마귀는 항상 우리들을 훼방한다. 아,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계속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의 승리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전 건축이 십사 년 동안이나 지연됐지만 결국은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멈춰지지 않아요. 성벽 재건 이것도 뭐 일 세기 동안에 그러한 멈춤이 있었지만 결국은 해내지 않습니까? 지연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연되고 어, 이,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열심히 움직여서 어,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탄 마귀가 날마다 우리들을 훼방하지만 주여, 우리들이 이것을 이겨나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전 건축하는 것이 사탄 마귀의 궤계로 말미암아 십사 년 동안이나 중단됐지만 이들은 유다 백성들이 이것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들을 책망하신 후에 이들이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성전 건축 시작해서 완공을 했는데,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사탄 마귀의 궤계에 속지 말게 해주시고 미혹에 넘어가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주의 일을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도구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